네, 안녕하세요. Dr Jun입니다. 이번에 촬영할 영상은 이제 메인 스토리 최근에 열린 거 한번 그냥 쭉 하드 모드로 클리어해 보겠습니다. 스토리 같은 거 생략하고요. 네, 제일 센 거 하나 데려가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뭘로 깨볼까? 그냥 하나 파티를 만듭시다. 이렇게 들어갈까요?
いつでも行けるよ。私にお任せ。
스트레아 같은 타입이 오, 이런 애들도 parry 되죠? 쓸어버려.
無駄だよ。
엠피 좀 채우고 갑시다. 엠피 채우기, 엠피 채우기. 빨리. 자, 한 대 때리고요. 네, 깔끔하죠? 자, parry 한번 해주고 깔끔하게 주석이 갈려주면 싹 사라집니다. 아, 얘네들은 parry 어렵더라. 하지만 뭐 필요 없죠. <laughs> 미치겠네. 장난치지 말고 덤벼. 저리가. 어머, 광 한번 브레이크 될 뻔하긴 했네요.
자, 다음. 오, 굉장한데? 감히 나를 때리다니. 쓰러지지. 참고로 슬라임 계열도 parry 됩니다. 그러니까 parry 연습 좀 해주세요. 이게 아이고, 잘못했네. 이게 슬라임 같은 게 언제 짜증나냐면 계층 클리어 퀘스트 할 때 나오면 꽤 빡세거든요. 그러니까 그 계층 클리어 퀘스트를 위해서 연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방어하든가. 자, 덤벼. 깔끔하죠? 퍼펙트합니다. 화려하네요. 좋습니다. 화려하게 날려주시죠. 오케이, 한 마리 정도는 깔끔하게 parry해주면서. 아이고, 필살기 써버려서 parry할 타이밍을 놓쳐버렸네. 고마워. 어, 이번 보스 몬스터 종류가 다양하죠? 네. 얘 공격은 parry가 안 되는 게 많아가지고 불편해요. 이런 건 parry 됩니다. 그러니까 달려드는 듯한 행동 하는 건 parry 되고요. 요것도 parry 되겠죠. parry 해주시고요.
어, 저런 거 parry 되네. 어, 뭐야. Parry 왜 자꾸 하네. 야, 너 어디가? 어씨, 속도 없지. 지 혼자 공략 받았네. 야, 내 쪽을 보라고. 놀아 달라고. 왜 딴 놈이랑 놀고 있어 자꾸. 어이구. 어우, 굉장한데? 야, parry 해줄게. 한 방에 날려줄게. 잘가. 개구리도 생각보다 세요. 야, 아이고, 너무 약해. 한 방에 죽었네. 막판에. 자, parry 한번 해주시고. Parry 연습합시다. 예, 아우, 화려해. 좋아. 이 게임의 장점이 제가 봤을 때는 화려한 이펙트에 있습니다. 스토리를 즐기는 것도 있지만 사실 스토리는 원래 있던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저는 화려한 이펙트에 있다고 생각해요. 캐릭터 언제 죽었니? 제가 오케이, 좋죠. 빠. 잘가.
나머지는 필요 없어요. 솔직히 얘 하나면 다 깨긴 하는데 안전빵입니다.
どんどんどうぞ。スイッチしよう。
화려하게 배려해주면서 필살기를 때리면 됩니다.
弱点みたい。
아이고, 타이밍 잘 맞췄네.
見切った。
이렇게는 여러 명이니까 타이밍을 못 잡겠다. 얘네들이 생각보다
私にお任
타이밍이 너무 늦어서 캐리하는 게 되게 애매해요.
せ。
여러 명일 땐 공략 양방.
スイッチ行くわよ。
아니요.
弱点みたい。
오, 대단한데. 오, 대단한데. 야, 막 빠타르다가 저러면 어떡하니?
やったね。
뭐 어쨌든. 음.
いつでも行けるよ。弱点みたいよ。私にお任せ。
아, 얘는 쓸데없이 방패 들고 있는 게 짜증나죠.
もう負けてられないわ。スイッチ行くわよ。
완벽하죠. 화려함의 끝입니다. 잘 가세요. 여러분들 패리하면서 계세요. 음.
음, 우리의 parry 연습용 캐릭터 나왔군요. 굉장히 좋습니다. 리노세로스 계열은 parry 연습해두면 좋습니다. 이렇게 들어서 찍는 계열은 parry 안되죠. 화염 패턴. 옆, 어, 아, 되는 건데 놓쳤습니다. 이거, 어, 어, 나 왜 이래. 그래, 이거 parry 됩니다. 이렇게 옆으로 휘두르기 계열은 parry 돼요. 아, 이건 parry 안되고요. 찍기죠. 아이고, 왜 이래. 어, 겨우 했네요. 들었다가 휘두르기도 역시 parry 됩니다. 이거 parry 되고요. 이게 parry 되는 것만 잘 알면요, 이런 퀘스트는 퀘스트가 아니에요. parry 연습이지. 이건 한번 써볼까? 같은 속성이라 역시 바로 기절은 안 걸리죠. 먹고 싶으면 먹어야지. 아이고, 어우, 위험했다. 기절 안 걸리네. 어, 걸렸다. 말하자마자 걸림. 진짜 많이 때렸는데. Yes. 아, 좀 오래 걸렸네요. 쓸데없이 어렵겠네.
응? 끝이네? 음. 네, 여기까지 해서 하드 모드 이렇게 클리어 해봤습니다. 뭐 별로 특별할 게 없는 영상이긴 한데 스토리를 설명한 영상을 따로 찍을까 고민이 되네요. 글쎄 필요한가? 음, 잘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이번 퀘스트들은 전부 다 보시면 전부 다 물속성 캐릭터들이었죠. 음, 물속성 보시면 여기도 물속성, 여기도 물속성, 여기도 물속성, 여기도 물속성, 그쵸? 전부 다 물속성이었기 때문에 땅속성 캐릭터들 위주로 데려가서 깨는 게 빠릅니다. 아무리 수호나 이런 애들이 강하다 뭐다 해도 똑같은 물속성이기 때문에 데미지가 생각만큼 잘 안 들어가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웬만하면, 진짜 웬만하면 그냥 땅속성 데려가세요. 그게 정답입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 네, 메인 스토리 이제 알프레임 온라인 네, 퀘스트 하드 버전으로 새로 나온 퀘스트 네, 알브헤임의 진실 깨봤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즐거운 풀다이브 되시기 바랍니다. 질문 있다면 언제나 댓글로 남겨주세요. 닥터 준이었습니다.